사람이 옆으로 틀어져 있는 건 보이세요? 여기서 목걸이가 하나 당기고 있는 거야. 이렇게 어깨가 이렇게 돼 있어요. 뒤로 제껴주면 됩니다. 그러면 얘가 내려오고 얘도 밑으로 내려올 거거든요. 이렇게 제끼는 게 아니고 그냥 뒤에 대주기만 하면 얘가 알아서 내려오면서 힘이 들어갈 거거든요. 어깨가 말린 분들 또는 한쪽 어깨만 자꾸 올라간 것 같아. 나온 쪽에 요 날개뼈 있죠? 이 튀어나온 쪽에다가 얘를 세로 방향으로 넣어주기만 하면 돼요. 넣어볼까요? 넣을 때는 여기를 이렇게 제낀 다음에 이렇게 놓으면 돼요. 자, 놓을까요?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편하게 둘게요. 아까 얘가 이렇게 당겨졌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갈비뼈나 호흡하는 폐가 호흡을 제대로 못해서 이게 무너지는 거거든요. 자, 들어가시고 공기가 들어가는 느낌 나요? 안 나요? 안 나요. 공기가 안 들어와. 이미 벌써 여기가 다 숨이 죽은 거예요. 이 사람은 공기가 들어올 수 있게 해줘야겠다. 이거 이제 수건 놨다고 생각할게요. 근데 이분은 뭐가 보이냐면 이렇게 했을 때 이 다리가 돌아가는 느낌이 좀 달라요. 두 개가. 이 사람은 이 뼈, 요 튀어나온 뼈죠. 이 뼈 여기 느낌하고요. 이 느낌하고 달라요. 요 느낌하고 요 느낌 어때요? 여기가 아프죠? 여기가 문제였던 거야. 여기 만지면 두그덕 두그덕. 저기 공기 들어가게 하는데 왜 여기를 왜 그래요? 왜? 몸이 연결돼서 그래요. 여기가 옷을 당기듯이 한쪽을 당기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제가 호흡도 안 되고 지금 풀렸거든요. 어때요?
안 튕겨져요.
얼굴 안 찡그리잖아요. 아, 그래, 이제 안 아파요. 이제 풀렸어. 자, 한번 공기 호흡 한번 해볼까요? 들어오지? 올라오죠? 다시 들어마셔볼까? 오, 들어오죠?
팽창된 게 느껴져요.
팽창되는 거 느껴지죠?